어, 신장에 암이 생기는 요인은 유전적 요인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는데, 사실 유전적 요인에 대해서 어떤 유전자가 신장암을 딱 발생시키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아직 밝혀진 건 없기 때문에 그냥 유전자적 요인을 통칭해서 유전적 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이외의 생활 습관에 대해서는 흡연을 항상 일 순위로 꼽는데, 좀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담배를 피웠을 때 담배가 흡수되는 것은 이제 후두부터 기관지, 폐 이렇게 이어지는 어, 장기로 이제 이런 호흡기계 기관에 암이 생, 잘 생기는 것은 어, 충분히 우리가 다 알고 있고 어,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지만, 과연 그 담배 연기가 어, 폐를 통해서 피를 피 안으로 흡수됐을 때 그런 것들이 결국 어디에서 배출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, 그런 것들이 이제 신장에서 대사돼서 결국 요관을 통해서 방광으로 나오기 때문에 신장암도 어, 흡연에 의한 이 발암물질 노출을 받게 되고, 어, 신장에 암이 생기는 주요한 원인이 되고, 그 다음에 또 신우나 요관, 방광암의 원인이 동시에 되기 때문에 이제 비뇨기계암 영역에서는 흡연을 어, 가장 안 좋은 생활 습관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이외에도 이제 고혈압이라든지 당뇨, 기타 신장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생활 습관들이 신장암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